안녕하세요. 어라운드 허브 스튜디오 플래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자바 자료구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 백준 온라인 저지라고 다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BOJ라고 이제 줄임말로 그렇게 쓰잖아요. 옛날에 저 이제 학부생 때부터 그래도 종종 이용하던 그런 사이트인데, 여기 이용 규칙을 보니까 BOJ를 활용한 인터넷 방송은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저작권 명시가 되어 있어서 한번 이 사이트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문제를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또 이렇게 실시간 방송도 아닌데 풀고 있는 거는 좀 오바인 것 같아서 이제 기본적인 문제들은 제가 다 풀어와서 같이 풀이를 해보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 예정이고요. 우선은 이 단계별 풀어보기부터 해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laughs> 몇 개 이제 완료 이렇게 찍어 놓은 것들이 있죠. 우선은 1단계, 2단계 쉬운 버전들이니까 이제 그런 것부터 해서 차례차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단계인 입출력과 사칙 연산은 이거는 너무 그래요. 그냥 예제 입력도 없이 그냥 Hello World 출력하라 이런 것들이라 이런 거는 우선 그냥 넘어가려고 하고요. IF문도 사실 매우 기본적인 내용이라, 하지만 제가 자바 기초 강의에서도 그냥 연산자만 거의 소개해드리고 제대로 된 예제를 보여드리진 않은 것 같아서 이 자료구조 하는 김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 IF문 관련된 이 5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문제를 보실 때는 제가 그렇게 엄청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우선 저만의 약간의 철학은 있어요. 우선은 이 알고리즘이라는 문제 자체는 자바를 이해하는 자바의 이해 숙련도에 따라서 순위가 갈리는 것보다는 내가 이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거에 맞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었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번 문제들을 좀 풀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보시면은 여긴 없고 이렇게 훑어보다 보면은 이 buffered reader와 buffered write, 그리고 string tokenizer, 그리고 string builder 이런 것들 써서 이 연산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사실 이게 필수적인 내용이냐 했을 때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문제를 이제 통과하고 통과하지 못하냐의 이 갈림길이 된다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면에서 저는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닙니다. 스캐너를 <laughs> 사용할 거예요. 대부분의 이 백준 문제에서는 특정 명시가 되어 있지 않는 한 그래도 스캐너로 문제를 풀어도 웬만하면은 다 통과를 하기 때문에 우선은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그 이후에 이제 뭐 그것 때문에 안 된다라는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긴다면 그때부터 이제 buffered reader나 뭐 buffered write 이런 것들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거는 저희끼리 이제 이 영상에서 풀어볼 때나 그런 거고, 실제로 뭐 테스트를 본다거나 하실 때에는 꼭 buffered reader 그리고 buffered write 이런 것들 꼭 사용을 해서 연산 속도 단축을 꼭 시켜주시길 바랍니다. 꽤 이 스캐너나 System out println 뭐 이런 것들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게 연산 속도를 많이 잡아먹어요. 그래서 꽤나 이제 순위로 이제 매겨버리면은 후순위로 밀려버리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참고를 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IF문 1번 1330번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돋보기를 혹시 모르니까 켜놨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수 비교하기 해서 두 정수 A와 B가 주어졌을 때 A와 B를 비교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하고서 이렇게 입력과 출력이 보통 주어지고 이런 제한사항도 이제 같이 줍니다. 웬만하면은 이 제한사항은 이 입력값에나 뭐 출력값에 같이 이제 포함돼서 나오는 경우들이 좀 다수 있죠. 자, 그러면은 입력값을 보면은 첫째 줄에 A와 B가 주어진다. 이때 이제 예제도 같이 보는 겁니다. 자, A와 B 해서 1과 2가 각각 A고 B구나 라는 것을 이제 보시면 되고, 공백이 한 칸으로 구분이 되어 있다. 공백 한 칸. 자, 이랬을 때 이제 출력값은 무엇이냐? A와 B의 크기를 비교를 해서 A가 B보다 큰 경우에는 요거, 작은 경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출력을 한다. 그랬을 때 이 제한사항 보시면은 마이너스 만에서 양수 만까지의 범위를 주어졌습니다. 이 말은 int 타입, integer 타입을 사용을 해도 된다라는 얘기이고요. 그랬을 때 이 예제 입력 값들을 이제 어떻게 사용을 하냐? 그러면은 1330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330번의 이제 그런 해설 코드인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는 스캐너 타입으로 이제 이 System in이라는 걸 달아서 모든 값들을 받는 것을 참 좋아하는데요. 이게 제가 습관이 들어서 그래요. 어릴 때부터, 어릴 때라고 해봤자 뭐 얼마나 됐겠냐마는 이제 예전에 이제 자바를 시작했을 때부터 저는 이 스캐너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알고리즘 문제들을 풀어왔기 때문에 이제 그런 buffered reader, buffered write를 쓰는 것보다는 이게 좀 더 익숙한 편입니다. 자, 그랬을 때 int a와 b 이렇게 주어지고 여기서 sc.nextint로 해서 int 값을 받게 됩니다. 그래도 뭐 알려드리는 영상이다 보니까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고 좀 더 이제 좀 보면은 이 스캐너 사용하는 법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자, 만약에 제가 string 값을 받는다고 했을 때는 c.next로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뭐 더블이라는 이런 값을 받게 된다 하면은 next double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타입을 지정을 하면서 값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 우선 string이 기본적으로 next를 갖고 있고 나머지의 타입들은 이제 더블, 뭐 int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값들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넘어가고요. 자, int a하고 b하고 이제 비교하는 연산자를 사용을 해서 b가 더 크면은 요거, 그리고 else if 해서 else까지 해서 이렇게 결과값을 출력하는 방식으로 했는데요. 정말 간단하죠. 우선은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해주면 된다라는 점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은 허무할 수 있어요. 문제가 쉽기 때문에. 아, 근데 이 쉽다라는 얘기도 함부로 하면 안 돼요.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제는 겸허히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 다음은 두 번째 9498번 시험 성적이라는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 점수를 입력받아서 90점에서 100점은 A, 80에서 90, 89점은 B, 70에서 79점은 C, 60에서 69점은 D, 나머지 점수는 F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그래서 입력으로 첫 번째로 그냥 점수 하나만 딱 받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시험 점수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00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이다. 이 점을 또 봐서 integer 타입 그냥 쓰면 되겠구나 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랬을 때 이제 이 점수를 가지고 if문을 이제 나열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한번 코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9498번 문제의 코드이고요. 우선은 이 스캐너 또 그대로 또 사용을 해주시고 여기서 int a라고 해서 뭐 스코어죠, 스코어. 이 이름은 마음대로 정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점수를 하나 받은 다음에 if문을 이렇게 쭉 나열을 해주면 됩니다. 그랬을 때 90 이상, 80 이상, 70 이상, 60 이상 이런 식으로 우선은 배정을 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범위로 잡아서 알려줬지만 이제 저희가 사용을 할 때는 이 if문이라는 특성을 한번 좀 알아야 하는데 맨 위에서 조건이 성립이 되면은 그 이후에 있는 if문들은 훑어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100점이라고 들어왔을 때 이 90 이상일 수도 있고 80 이상일 수도 있고 70 이상, 60 이상 모든 조건에 해당이 되잖아요. 하지만 맨 위에 있는 if문 먼저 성립되는 if문을 거치고 나면은 그 이후에 있는 if문들은 거치지 않는다라는 이 if문의 로직을 좀 알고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작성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뭐 이렇게 작성하기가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다르게도 또 수정을 해볼 수가 있죠. 뭐 if, 네, 뭐 이런 식으로 네, if문을 추가로 이렇게 작성을 할 수도 있겠다. 90 이상, 100 이하.
여기서 원하는 이 범위대로 이 and이라고 하는 이 연산자를 사용을 해서 붙여서 조건을 만족을 시키는 것을 찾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꼭 작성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 부분 이렇게 쓰는 방법이 더 편안하니까 이렇게 작성하는 방법을 좀 더 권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2753번 문제 윤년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문제는 제가 한번 풀어볼 때 사실 이 윤달을 계산하는 이 연도 계산법을 제가 몰라서 이 문제를 쭉 계속 읽고 있는데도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우선 한번 보시죠. 자, 연도가 주어졌을 때 윤년이면 1 아니면 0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우선은 문제 자체는 간단합니다. 근데 이제 윤년에 대해서 이제 여기서 설명을 해주는데요. 연도가 4의 배수이면서 100의 배수가 아닐 때 또는 400의 배수일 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laughs> 너무 이거는 이제 우리 공학하시는 분들의 이제 고질적인 병인데요. 약간 이해하기 어렵게 작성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딱히 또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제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약간 조금 헷갈리게 작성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예를 들어 그래서 이런 예를 드는 거를 좀 많이 봐야 되는데, 자, 2012년은 4의 배수이면서 100의 배수가 아니라서 윤년이다. 그러니까 이 문장을 읽을 때 배수이면서 그리고 100의 배수가 아닐 때 또는 400의 배수일 때이다. 물론 이거 말 자체가 말이 안 되지만 이걸 붙여놨기 때문에 이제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요거 묶고 그리고 또는 400의 배수일 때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4의 배수이면서 100의 배수가 아닐 때라서 2012년은 윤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1900년 이거는 또 100의 배수이면서 400의 배수는 아니기 때문에 윤년이 아니다. 자, 뭐 또 이상한 말을 또 하고 있는 건데 100의 배수일 때가 아니기 때문에 윤년이 아니라는 거죠. 자, 2000년은 400의 배수이기 때문에 또 윤년이다. 뭐 이러한 어려운 예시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해가 조금 어렵다고 해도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자, 그럼 첫 번째 줄에 연도를 주어지고 뭐 이렇게 주어졌고 그랬을 때 연도는 1보다 크거나 같고 4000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랍니다. 자, 그래서 1 또는 0을 출력을 해줘야 하는데, 자, 그러면 2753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 자체는 매우 단순합니다. 우선은 또 스캐너로 해서 year를 또 int 타입으로 하나 받았고요.
각각의 이제 조건들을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아까 윤년일 경우에 1이에요. 자, 윤년인 경우, 자, 이 연도를 4로 나눈 나머지가 0, 그러니까 4의 배수이냐, 그리고 100으로 나눴을 때 0이 아니냐, 이거의 조건에 해당되면은, 그러니까 100의 배수가 아니면서 4의 배수인 것들 윤년이다 하고서 1을 체크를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400의 배수이냐 했을 때 400의 배수이면은 또 윤년, 이걸 또 체크를 해주는 거고, 그 외에는 다 윤년이 아니다 라고 해서 0을 출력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코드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윤년이라는 거를 정확하게 <laughs> 알고 있으면 좀 더 쉽게 풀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우선 로직 자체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어떤 한 실상의 그런 사례를 빗대서 문제를 만들다 보니까 조금 이제 헷갈려지는 부분들이 조금 존재하는 거죠. 자, 그럼 윤년도 봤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 14681번 문제입니다. 지금 보면은 문제 번호가 좀 이게 많이 띄엄띄엄 있죠. 이제 번호가 클수록 그나마 최근에 만들어진 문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문제 단계별로 풀어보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문제를 하나씩 묶었을 때 if문이잖아요. 이 if문에 또 이 문제가 들어가면 좋겠다 하면은 하나씩 이렇게 추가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띄엄띄엄 있는 겁니다. 자, 사분면 고르기입니다. 사분면은 이제 저희가 이런 그래프를 봤을 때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이런 것들을 하죠. 그랬을 때 어떤 좌표를 주어졌을 때 이 점 A가 X, Y가 모두 양수이거나 음수, 양수를 계산을 해서 어떤 사분면에 속하는지를 이제 알아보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입력하는 첫 줄에는 정수 X가 들어가고 다음 줄에는 Y가 들어간답니다. 그래서 X하고 Y의 각각의 크기 범위는 마이너스 1000에서 양수 1000 이하 이 사이고 0은 아니다. 여기서 이제 0이 아니다라는 이 조건을 주어진 거는 이 그래프의 이 X축과 Y축에 걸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러한 조건을 부여를 해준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첫 번째가 X고 두 번째 줄이 Y랍니다. 그러면은 이것들을 이제 각각 계산해서 몇 사분면에 있는지 체크만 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서는 nextInt 이 스캐너를 사용을 해서 X와 Y 값을 받았고요. 그랬을 때 각각의 조건들을 if문으로 하나씩 둘러준 겁니다. 한번 구분해서 보시면 X하고 Y가 모두 양수일 경우, 그랬을 때는 1사분면, 그리고 X가 양수이고 Y가 음수일 경우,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쪽이니까 4사분면이죠. 이런 식으로 if문들을 채워나가면 다 1, 2, 3, 4 해갖고 각각을 조건들을 부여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을 해주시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사분면 고르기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알람 시계 문제입니다.
자, 문제 보시면 조금 기네요. 자, 알람 듣고 일어나는데 학교를 뭐 지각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45분 일찍 알람 설정하기라는 이제 이런 방식을 사용한다고 하는데, 원래 설정되어 있는 알람을 45분 앞서는 시간으로 바꾸는 거라고 합니다. 어차피 이제 뭐 했을 때, 그러니까 뭐 어떤 7시에 일어날 거 6시 15분에 일어나자 이런 거고, 뭐 6시 반에 일어나야 되는 거면은 5시 몇 분이죠? 한 45분? 5시 45분에 일어나자, 뭐 이러한 방식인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입력값을 보면은 H와 M 에서 0에서 23, 그리고 0에서 59, 그래서 시분을 의미를 한다고 하고요. 24시간 표현을 하고, 하루의 시작은 00, 그리고 23시 59분에 끝이다. 그리고 시간을 나타낼 때 불필요한 0은 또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입력을 봤을 때 10시 10분이라는 이 값을 줬을 때 45분 땡겨서 9시 25분이라는 거 만들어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계산을 할 때 저희가 고려해야 될 점은 무엇인가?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현재 시간, 그러니까 알람을 설정했던 이 시간이 분침이 45분 이상이냐 아니냐, 이걸로 우선 구분을 많이 해줘야겠죠. 그래서 45분 이하일 경우에는 시간 자체도 1시간 앞으로 당겨줘야 되는 이제 그런 작업을 해줘야 하고, 그리고 45분 이상일 경우에는 그냥 시간은 건들지 않고 분에 대한 시간만 건드려주면 되니까요. 이제 이러한 거를 또 고려를 해봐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고려해야 될 점은 아까 이제 하루의 시작과 끝을 알려줬잖아요. 그래서 이런 0시로 이제 시작을 하는 것들 그랬을 때 45분 이하일 경우 이 부분을 또 이제 고민을 해줘야 한다. 이게 평소처럼 빼기 1만 해주면 안 되고 0일 경우에는 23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해줘야 합니다. 이제 이러한 것들을 이제 고려를 한 다음에 코드를 한번 작성을 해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2884번 문제죠. 자, 2884번 문제를 들어와 보면, 자, int hour와 min 해갖고 각각 값을 받았고요. 그랬을 때 우선 가장 큰 if문으로 해서 이 min 값 자체가 45 이상이냐를 먼저 계산을 해봅니다. 그래서 45 이상이면은 사실 시간, 이 hour 자체는 건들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system out print line 해서 hour 그리고 공백 하나, 그 다음에 min 빼기 45를 한 값을 출력값으로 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else if라고 해놨지만 그냥 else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else, 그러니까 45 미만인 경우를 봤을 땐 이제 if 해서 다중 if를 쓰는 거죠. 이제 if문 내부에 if문을 다시 쓴다라는 건데, 이제는 시간도 고려를 해줘야 하니까 자, hour가 0이냐 이거를 써주고 0일 경우에는 23으로 숫자를 치환을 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분을 계산을 해준다 라는 것을 알아야 하고, 우선 시간 자체가 0이 아니다. 그러니까 else문에 들어갈 경우에는 그냥 hour에 1을 빼주고 그 다음에 분을 계산을 해주면 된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어렵진 않죠. 이제 고려해야 될 게 우선은 가장 기초적인 내용들의 고려 방법을 많이 테스트를 해보고 터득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제 나중 가면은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알고리즘 테스트에서 나오는 것들은 그런 예외 상황들을 캐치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왜냐면은 그런 것들을 캐치하지 못하면은 전체 테스트에 대해서 통과하지 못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감점 요인들이 좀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연습을 계속해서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 알람 시계의 문제도 쉽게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제 예제 입력에서 많이 알려줬기 때문에 쉽게 이러한 특수한 상황들을 좀 알 수 있었는데, 이제 그런 거를 알지 못하는 경우에도 우리가 찾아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게 또 있습니다. 자, 우선 오늘은 그렇게 해서 if문이라고 하는 단계별 풀이 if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직은 뭐 쉬운 내용이라 금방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이런 문제들을 이제 점점 나가다 보면은 어려운 문제들도 있을 거고 저도 못 푸는 문제들이 생기겠죠. 이제 웬만하면은 제가 못 푸는 문제들은 최대한 어떻게든 알아내서 여러분께 좀 이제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